안녕하세요, 유민TV입니다. 오늘 영상은 알죠? 바로 한번 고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번 잘라보겠습니다. 아주 집을 공개하는 영상이에요, 이게. 뭐죠, 이거? 오, 망키. 망키입니다, 망키. 드릴게요. 어차피 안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. 그 다음은 나쭈로 드릴게요. 그 다음은
나의 필요 없는 녀석.
태우진에 하나 드릴게요.
네.
필요 없다는데 필요 없으면 네가 쓰레기통에 버려.
아, 그래.
그냥 버리라고 할 거예요. 그 다음은 총지엔 저번에 나왔던 녀석입니다. 하나 드릴게요. 그 다음은 베라키스. 하나 더 까고 싶은데 어쩌죠? 다음에 만나요. 그럼 안녕. <coughs>